자, 수능 특강 뭐 십육 강의 사 번 문제요. 십육 강 뭐 이렇게 글 순서 하는 문제죠. 자, 먼저 보면 Under the United States of State Department of Agriculture. Agriculture가 농업이니까 뭐 미국의 농업부서 농무부쯤 되겠죠. 뭐 이름을 굳이 부른다면 그것의 어떤 organic standard, 뭐 유기농 기준이라고 되겠죠. 즉 미국의 그 농업부서의 organic standard, 유기농 이 standard 기준 아래서라는 소리니까 그런 기준에 따르면 이런 거죠. 그러면 거기에 따르면 animal product, 이 동물 제품들, such as 예를 들어서 meat, 뭐 육류나 milk나 egg나 이런 것들, 이런 같은 동물 제품들, animal product가 주어죠. 반드시 meet, 이때 meet는 만나다 아니고 뭐 충족시키다는 소리, 충족시키다. 반드시 뭘 충족시켜야 된다고? Certain minimum requirement, 어떤 특정한, 특정한 certain한 최소한의 minimum, 최소한의 어떤 requirement, 어떤 요구 조건들을 충족시켜줘야 된다는 거. 뭐 하기 위해서? To win, 뭐를 얻기 위해. win이 얻다는 뜻으로도 잘 쓰이죠. Organic label, 즉 유기농 라벨을 얻기 위해서는 certain minimum requirement, 어떤 특정한 최소한의 requirement, 요구 조건을 다 meet, 충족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뭐 이 문제 이건 아닌 것 같고, 음, 그렇지만 이겠죠. 그렇지만 critics, 이런 비평가들이 뭐라고 얘기한다는 거야. That 접속사에 생략되겠죠. The government standards are not strict. 그 정부의 기준이 이 strict하지 않다, 엄격하지 않다는 거. Strict 엄격한, 뭐 할 만큼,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구 뒤에 enough to 와서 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 이런 소리죠. 뭐 할 만큼, enough to ensure, ensure 할 만큼, 보장할 만큼, ensure 보장하다, 뭘 보장할 만큼, that 접속사야. Farm animals are raised. 그렇게 농장 동물들이 수동태로 are raised, 길러지고, are transported, 옮겨지고 운송이 되고, 그리고 are slaughtered. slaughter가 도살하다, 도축하다는 소리야. 도축이 되어지는 어떤 식으로? In humane way. Humane이란 말, 이게 이제 인도주의적인, 인도주의, 인도주의적인. 그러니까 뭐 좀 잔인하지 않은, 잔혹하지 않은 이런 소리. 그러니까 어떤 인도주의적인 방법으로, 그러니까 잔인하지 않은 방법으로 동, 농장의 동물들이 길러지고, 그리고 are transported, 운송이, 운송이 되어지고, 운반되어지고, 그리고 are slaughtered, 도축이 되어진다는 걸 ensure, 보장할 만큼 그 정부의 standard 기준이 strict하지 않다, 엄격하지 않다고 비평가들이 말한다는 거야.
또 유에스디에이 regulation, 그 미국 농무부 규정 regulation. 예를 들어서 그 농무부 규정들, 규정들에서 regulations 복수명사가 주어죠. 그래서 S 없는 복수동사 와서 그 농무부 규정들이 provide 뭐를 제공해 준다고 that 접속사야. 그 뭘 제공한단 말은 뭐라고 이렇게 명시되어 있다는 거죠. 동물들이 반드시 must have access to outdoors. 그러니까 실외에 동물들이 must have access. must have access to가 전치사죠. 어디 어디 access 접근을 가지고 있어야 된단 말이니까 결국 어디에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동물들이 실외 접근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즉 실내로 나갈 수 있어야 된다. 뭐를 포함해서 including 전치사로 뭐를 포함해 accessing to pasture. pasture는 목초지죠. 목초지. 누구를 위한? For cud chewing animal. <laughs> 이 밑에 있죠. 이게 되새김질하는 되새김질하는 동물인 such as 예를 들어서 뭐 cattle, 소나 sheep, 양 같은 그런 되새김하는 어떤 동물들을 위해서 그런 목초지에 접근하는 거. 이 동물들은 되새김하는 동물들은 반드시 목초지에 풀이 많이 나 있는 그 목초지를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걸 포함해서 동물들이 반드시 야외에 그렇게 나갈 수 있어야, 어디 갇혀서 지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이런 농무부 regulation 규정들이 다 제공한다. 그런 것들을 다 뭐 적혀 있고 그런 것들 규정으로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critics says, 이 비평가들이 뭐라 그래? that 접속사 여기 생략됐겠죠. Opening a barn door. 그러니까 어떤 이 헛간이나 이렇게 자기들 그 이 동물을 키우고 있는 그런 어떤 이 barn의 문을 잠시만, 그것도 just a minute per day. per가 뭐뭐마다 하루마다 몇 분 정도만 열어놔도, 그 헛간문을 몇 분 정도만 열어놔도, 여기까지 그래서 오프닝부터 시작해서 day까지가 주어겠죠. 그러니까 하루에 그냥 단지 몇 분만 그렇게 헛간문을 열어놓는 것만으로도 might meet, 아까 밑에 좀 이렇게 충족시키다. 충족시킬 수도 있다는 거, 뭐를. This definition, 이 정의. 그러니까 동물들은 반드시 outdoors, 이 밖에 나가야 된다. 어떤 실외에 이렇게 나갈 수 있어야 된다. 아까 전에 그렇게 소나 양 같은 되새김하는 동물들은 특히 이렇게 목초지에 어떻게 보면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 이 definition을 불과 하루에 몇 분씩 그렇게 헛간문을 열어놓는 것만으로도 충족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런 organic animals, 유기농 동물들은 may never get to walk freely. 절대 walk freely, 자유롭게 walk around, 돌아다닐 수 없을 거라는 거. 어디에서? On outdoor range, 즉 야외 또 목장이나 또는 목초지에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없을 거라. 그냥 밖에 문만, 헛간문만 몇, 하루에 몇 분 정도 열어놨고, 아, 우리 동물들 나갈 수 있게 문 열어놨었다고. 그 동물들이 밖에 나갈 수 있는데 지네가 뭐 안 나가고 그냥 안에 있었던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그만이라는 거겠죠. 대신 Instead, like most conventionally raised farm animals. Conventionally란 말이 재래적으로, 뭐 전통적으로 이런 거. 그러니까 재래적으로 전통적으로 이렇게 길러진, 길러진 그런 농장 동물들처럼 우리가 예전에 그냥 이렇게 뭐 지금도 보면 소, 뭐 축사 같은 데 그렇게 놓고 기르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그렇게 재래적으로 길러진, 전통적으로 길러진 farm animal, 이 농장 동물들처럼 like organic, organically raised라는 말은 즉 유기농적으로 길러진이라는 소리죠. 유기농적으로 길러진 동물도 may live, 어디서 살 수 있다고. Very confined, confine이 가두다라는 뜻이 있죠. 아주 confined, 갇혀져 있으면서도 closed, 폐쇄되어 있는 quarters. quarter도 이게 뭐 숙소라는 의미도 있어요. 숙소. 그런 아주 confined, 갇혀지면서도 아주 폐쇄된, 갇혀져 있고 폐쇄된 그런 공간 속에서 throughout their lives. throughout이 평생 줄곧 내내 이런 의미로 쓰이죠. 평생 throughout their lives. 자신들의 어떤 삶 평생 줄곧 내내 이렇게 confined, 제한, 갇혀져 있으면 제한되어 있으면서도 closed, 폐쇄된 그런 숙소에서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거. 말은 organically raised, 유기농적으로 길른다 하면서도. 그리고 나서 A번에 가겠죠. 그래서 to solve this problem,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몇몇 animal producers, 어떤 동물 생산업자들, 다시 말해서 어떤 동물을 기르는 사람들이 are adding 뭘, other label, 다른 라벨을 추가하고 있다는 거. 어디다가? 자기들의 식품에다가. 어떤 라벨? such as 예를 들어서 open pasture, 말 그대로 어떤 개방 목초지라든가 아니면은 뭐 pasture raised, 목초지에서 길러졌다거나 이런 이런 다른 어떤 라벨을 추가하고 있다. 왜? 이런 라벨을 추가하는 이유가 뭘까? To indicate. indicate가 나타내다라는 소리. 뭐를 나타내기 위해서 that 접속사예요. Animals are raised. 그러니까 자기들 동물들은 are raised. 수동태로 길러진다고. 어디서? 목초지에서 길러진다고. pasture에서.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이 뭐라기보다는 이런 소리죠. 뭐라기보다는 수동태로 이것도 are raised, are fattened 이런 소리였죠. fat, F A T T E N, fatten이 살찌우다 이런 소리죠. fat이 원래 지방 아니야. 그러니까 어디서 살찌워지기보다는 you know, confined facility. 아까 confine이 가두다, 제한하다. 즉 갇혀진 그런 facility. facility가 시설이라는 소리죠. 그렇게 갇혀진 시설에서 살이 찌워지기보다는 자기들 동물들은 are raised in a pasture, 어떤 목초지에서 길러진다는 것을 indicate, 나타나기 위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open pasture 아니면 pasture raised 이런 라벨을 붙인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however, 그렇지만 소비자들은 must be cautious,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몇몇 라벨들을 조심해야 된다. cautious 조심해야 하는 소리죠. 뭐 어떤 라벨들? that 주격 관대고 앞에 선행사 라벨 쓰고 뭐해 보이는 seem to 뭐뭐해 보이다 하는 seem 뭐뭐해 보이다 하는 소리잖아. 뭐해 보이는 뭐해 보이는 suggest, 뭔가 suggest가 시사하다 또는 뭐 이렇게 암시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를 암시하는 것처럼 보이는 humane condition. humane 아까 전에 봤죠. 인도주의적인, 그러니까 잔인하지 않은 인도주의적인 그런 어떤 인도주의적인 컨디션, 조건을 암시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몇몇 라벨들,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런 그런 라벨들이 뭐 있을까? designation에서 이게 뭐 지정이라는 소리인데 지정, 지명 이런 소리죠. 야구에서 뭐 대타, 지명타자 이렇게 해서 designation 뭐 히트 이렇게 하잖아요. such as 어떤 것들? free range, 뭐 어떤 어떤 개방적인 목장, 뭐 방목 이런 거겠죠. 뭐 자유로운 어떤 목장에서 이게 일종의 뭐 방목 이런 소리겠죠. 아니면 cage free, 우리에서 자유롭다 해서 우리 가둬놓고 기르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grass fed, 풀을 먹고 자랐다거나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designation, 지명하는 이런 것들은 do not necessarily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런 것들이 뭐하다고? <clears throat> 왜 not necessarily라는 말, 이게 반드시 뭐뭐 하는 건 아니다는 거. 이런 표현도 꼭 알고 있어야 돼. 반드시 뭐뭐 하는 건 아니다는 거. 이렇게 뭐 free range나 cage free나 아니면 grass fed 이런 것 어떤 designation, 그런 지명, 지정이 그렇게 지정해 놓은 게 반드시 guarantee 하는 건 아니다. 반드시 보장하는 건 아니다. guarantee라는 말이 보장하다는 소리. 뭘 보장하는 건 아니라고. 이런 식으로 지명, 지정해놔도, 지명해놔도 뭘 보장하는 게 아니라고. <clears throat> The animals are not confined. 동물들이 are not confined. 이것도 수동태로 갇혀져 있는 게 아니고 are raised. 길러진다고. 어디서? In the outdoors. 야외에서 길러진다는 걸 guarantee하는 건 아니란 거. 이런 식으로 뭐 free range든 cage free든 아니면 뭐 grass fed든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해서 동물들이 are not confined, 갇혀져 있지 않고 are raised in the outdoors, 야외에서 길러진다는 것을 guarantee, 보장하는 건 아니라는 소리야. 뭐 사기꾼들이 원체 많아서 진짜 뭐 직접 거기 목장 가서 사 먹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붙여져 있는 말 믿는 게 요즘은 어리석은 것 같아요. 진짜 특히나 막 뭐 two plus 막 소고기부터 시작해서 희한하게 정말 막 이 유기농법으로 길러졌다는 거 솔직히 눈으로 보기 전에는 알 수가 없는 세상이 됐어. 그걸 중간에 그렇게 믿을 수 있게 확실하게 좀 뭐 요구 조건 같은 것들도 잘 세워놓고 그거를 또 뭐 공무원이든 아니면 뭐 그런 걸 감독하고 관리하는 엄격한 체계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말만 그렇게 하지 뭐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안 지잖아. 뭐 잘못돼 있어도 이렇게 라벨을 잘못 붙여져 있어도 아, 그거 뭐 실수로 잘못 붙였다. <laughs> 아니면 뭐 규정도 또 희한해가지고 요리조리 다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을 다 만들어 놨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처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런 라벨 붙은 거 보고 그런 걸 선뜻 그냥 사실이거나 받아들이면 안 돼. 이런 라벨 하나 붙임으로써 그 제품 가격이 한 일 점 오 배, 두 배 막, 막 올라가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 믿으면 안 돼요. 요즘 뭐 이런 거 말고도 원죄 사기꾼들 많잖아. 자, 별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뭐 유기농이 어떻고 뭐 몇몇 약간 조금은 좀 생소할 수 있는 단어들이 나오긴 해도 이 정도만 해도 양호한 거야. 그렇게 어렵지 않을까. 이런 순서 같은 거 맞추는 거, 아, 난 글 순서 너무 어렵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순서랑 일단 상관없이 하나의 문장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답을 봐서 이것 같으면 지금 이렇게 B 먼저 오고 C 오고 그리고 A 이렇게 올 것 같은데 요 순서대로 쭉 읽으면서 아, 요런 걸로 요런 순서대로 적혔겠구나 하고 이해가 되면 돼. 아, 나는 이거 비씨에이인지 뭐 아니면 에이비씨 이렇게 해도 뭐 다 똑같은 게 들리는데 똑같은 것 같은데 별로 뭐 이상하지 않은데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든다 그러면 평소에 자기가 글을 많이 안 읽어본다는 소리야. 그래가지고 글 순서를 앞뒤를 모른다는 거지. 왜 가끔씩 예전에 막 보면은 친구 자식들 중에 만화책 이렇게 보다가 한참 보다가 진짜 한 구 권, 십 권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때 돼서 나한테 야, 얘가 주인공이지 이렇게 물어보는 애들. 그런 애들은 진짜 조금 웃기지 않아요? 막 그렇게 한 구 권, 십 권까지 봤으면서 그때 돼서야 얘가 주인공이냐고 물어보면 그전에는 뭐 누가 주인공인지도 모르고 봤다는 거 아니야. 하여튼 뭐 우스갯소리 같지만 이 글에 대한 이해력이 많이 떨어지면 무슨 방법? 자꾸 읽어봐야 돼. 음. 정말이지 뭐 어떤 놈들은 초등학교 때 고등학교 뭐 아니면 수능 문제들을 다 풀어서 꼭 이런 영어 말고라도 뭐 수학 문제든 국어 문제든 뭐 초등학생이 수능 문제를 풀어도 다 일 등급을 만든다고 하는 그런 소리가 <laughs> 있을 만큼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초등학생이 뭐 고삼 거 문제 푼다고 해서 걔가 진짜 고삼이 돼서 수능 치면 다 일 등급 맞는다는 보장이 어딨어. 그 기간 동안 중간에 애들은 언제든지 다른 길로 삐져나갈 수 있어. 공부를 막 처음에 많이 시키면 그게 나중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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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일종의 자만감이 생겨서 중간에 중학교 때든 고등학교 때든 언제든지 땅 곳으로 터져나갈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공부를 너무 많이 시키는 거, 그렇게 하는 게 영 좋은 게 아니라고요. 그리고 너무 많이 시키면 결국은 그걸로 인해서 관리가 잘 안 되면 걔가 원래 바라는 대로 목표대로 살아가. 그리고 또 초등학생이 그렇게 뭐 고등학교 모의고사 내는 거 쳐서 성적을 일 등급, 이 등급 받을 만큼 잘 나온 놈이 몇 놈이나 있는가. 아주 드물게 가끔 있는 걸 가지고 뭔 우리나라는 진짜 무슨 잘하는 애들만 엄청 치켜 세워주고 잘하는 애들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얘기하는 것 같은데 학교 가면 잘하는 놈들보다 공부 어중간하게 하거나 아니면 못한 애들이 더 많잖아. 걔들을 위해서 학교가 있는 거고 걔들을 위해서 교육이 있는 것이, 잘하는 놈은 솔직히 어디를 냅두고 뭘 시켜도 지가 알아서 잘해.
그러니까 그런 놈들보다 못하고 좀 어중간하고 도움이 필요한 애들한테 도움을 주는 게 진정한 교육이지. 뭐 좀 잘한 애들 보면 무슨 막 대단한 것처럼 치켜세워주고 그런 애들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그래서 마치 그렇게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됐는데 고등학교 모의고사 문제 풀어가지고 뭐 못 맞추고 고등학교 문제를 못 풀면 바보처럼 그렇게 여기게 만드는 이런 생, 그런 어떤 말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지. 음. 특별한 예외로 있는 그런 애들 가지고 다른 어떤 대다수의 사람들을 일반화시켜서 그렇게 평가절하하면 안 돼. 자, 어쨌든 간에 이런 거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열심히 잘 보라고. 오케이?